도착 첫날은 제주시 숨은 비경 31곳 중 하나인 도두봉산 정상에 올라갑니다. 제주 도립미술관에서 격조 있는 작품을 관람하신 후 숲이 주는 상쾌한 새벽 느낌의 한라수목원, 해가 질 무렵 블란디 투어가 시작됩니다. 용머리 형상을 하고 있는 용두암에서 밤바다의 정취를 감상하시고 용연으로 이동하셔서 용연의 야경을 즐기신 후 야경과 함께하는 해안도로 무인 카페촌에서 차 한잔의 여유와 함께 하루 일정이 마무리됩니다. 둘째 날은 차의 역사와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오설록 티 뮤지엄에서 둘째 날 일정이 시작됩니다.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짜릿함과 감동을 느낄 수 있는 제주 서커스 월드. 유리공예 전시품들을 감상하고 유리공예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유리의 성. 중식으로 제공되는 한정식 뷔페. 세계 각국의 유명 건축물들이 전시되어 있는 소인국 테마파크. 상황버섯과 석부작을 보실 수 있는 석부작 테마농원. 징기스칸의 탄생과 성장, 사랑과 우정, 전쟁과 평화를 한편의 대서사시로 꾸민 더마파크. 걷기 좋은 제주도 올레길 체험 7코스. 외돌개에서 시작하는 돔베난길, 천지연 폭포를 보신 후 여유로운 자유시간을 즐기시면 됩니다. 셋째 날은 신비의 도로 혹은 도깨비 도로를 체험하시고 제주 특산품 및 농수산센터를 방문합니다. 60년대에서 70년대의 삶의 테마공원 선녀와 나무꾼에서 옛 어린 시절의 향수를 추억하시고 고품격 웰빙 스포츠인 승마 체험을 즐기십니다. 제주인의 삶의 공간과 자취를 느낄 수 있는 성읍 민속마을, 돼지불고기 정식을 맛있게 식사하신 후 새로운 태양이 떠오르는 휴식 공간 일출랜드를 방문하시고 이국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코끼리랜드, 세계 자연유산으로 등재된 성산 일출봉 또는 드라마 올인 촬영지인 섭지코지에서 전형적인 제주의 아름다움을 느끼시고 동북 해안도로를 따라 해녀촌으로 이동합니다. 아름다운 섬 제주도에서 즐기는 2박 3일 관광 코스로 기억에 남는 좋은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. 제주도 3일 도내일주 VIP 여행권 1544-1346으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립니다.